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승환입니다. 어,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 예고해드린 대로 어, 브이앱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. 오늘 이렇게 또 어, 갑자기 브이앱을 켜게 된 이유가 저의 개인 브이라이브 채널을 오픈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사실 이게 정말 아이돌 분들만 할 수 있는 어떤, 어, 그런 축복 같은 일인데, 예, 저한테도 또 이런 일이 생겨서 이제 기쁜 마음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됐고요. 일단 저의 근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아, 제가 지금, 지금 리얼로 제가 지금 디제잉을 하고 있거든요. 음악을 좀 줄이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공연을 끝나고 계속 뭐 라디오는 꾸준히 매일매일 여러분들 열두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인사드리고 있고, 그리고 예, 뭐 어젠가요? 그젠가요? 예고가 아마 나갔을 거예요. 슈가맨이란 방송 촬영도 하고, 또 뭐 올해, 어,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또 새로운 음악 들려드릴 수 있도록 이것저것 열심히 작업 준비하고 있으니까, 예, 나름대로 예, 알찬 시간들 신년 보내고 있는데요. 음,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는, 어, 올해도 함께해 준 우리 어스들 어떤 운세를 확인하고, 어, 새해 소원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사실 지금 <laughs> 이게 마치 제가 무슨 그 점 봐주는 사람처럼 오늘 약간 이런 자리를 또 마련해봤는데, 일단은 개인 브이라이브 채널을 오픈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. 또 함께 기뻐해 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 이 브이라이브들을 통해서, 어, 좀 저도 잘 몰라서 좀 서툴지만 열심히 여러분들과 자주 소통할 수 있도록, 어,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댓글이 그 오백 개 이상이나 달렸더라고요. 저희가 미리 그 사전에 V채널 포스트 탭을 이용해서, 어, 그 공지를 좀 미리 했었는데, 음, 일단 많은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단 음악을 끌게요. 네, <laughs> 정신이 없네요. 어, 욕심부려서 제가 이렇게 셀프로 디제잉을 한번 해봤는데, 어, 어스들의 생일과 새해 소원을 댓글로 참여를 받았어요. 어, 참여하신 어스들의 생일에 맞는 별자리와 별자리 운세를 저희가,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그리고 해당 운세를 이용해서 새해 소원을 이룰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한번 제가 <laughs> 점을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실제 참여 댓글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음, 어, 지금 많은 분들이, 어, 이렇게 있구나. 우와. 지금 천백 명, 백육십육 명이 지금 라이브를 보고 계시고, 어, 채팅도 지금 많이 참여해주고 계신데 왜 이렇게 다들 웃고 계시죠? 예, 아무튼 저를 보기만 해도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서 <laughs> 예, 기쁩니다. 음, 브이라이브니까 천천히 진행하도록 할게요. 네, 저희끼리의 공간이니까. 자, 바로 그러면 이거 소개를 할까요? 네, 바로 댓글, 어, 남겨주셨던 댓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평소 자리이신데 잠깐만요. 이것 좀 받아줄 수 있을까요? 저, 저, 저희가 지금 배고파서 배달시켰는데 저 전화 와가지고. <laughs> 예. 예. 식사들 하셨어요? 예, 식사. 맛있는, 저희는 뭐 먹을 거냐면은 파스타랑 또 필라프, 어, 그런 거 시켰어요. 오랜만에 좀, 어, 양식이 땡겨서 <laughs> 지금 배달 또 해주신 기사님께서 도착을 하셔가지고 맞이하러 나가셨습니다. 자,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<laughs> 돌아와서 준비한 게 많아요. 지금 보이시면 이렇게 많죠? 자, <laughs> 자, 음식이 많나요? <laughs> 이따가 먹도록 하고요. 우리 또 다음 댓글 남겨주신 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뭐 행운을 작게나마 빌어드릴게요. 그나저나 우리 어스들 또 수많은 분들 식사들은 하셨어요? 예. 뭐 드셨나요? 궁금하네요. 저도 되게 오늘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어, 또 이 저희 회사가 신사동인데 신사동 배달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뭘 맛있는 걸 먹을까 하다가 오늘의 메뉴는 파스타로 정했는데, 어, 지금 근데 도착했나요? 아니면은 어떻게 된 거예요? 아, 아직 도착을 안 했다고 합니다. 예. 왜 전해 왜 전화를 주셨을까요? <laughs> 아무튼 예. 길이 오늘 마침 눈도 왔더라고요. 어, 제가 올겨울에 눈이 쌓여있는 걸 아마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어, 길도 미끄러질 테니까 모쪼록 조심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우리 댓글도 좀 읽어볼까요? 어, 저 되게 이렇게 왜소하게 나오죠? <laughs> 우리 블루님은 된장찌개 드셨다고 합니다. 아, 된장찌개. 우리 지혜님은 짬뽕. 아, 파스타 아직 안 왔어요. 우리 올리브님께서 파스타 식어요, 먹방하세요 했는데, 어, 올리브, 아, 올리오 파스타 시켰는데, 예. 아. 자, 우리 착하게 살자 구구구님은 족발 드셨다고 합니다. 아, 다들 맛있는 거 든든하게 드셨네요. 음, 배고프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. 알겠습니다. 아, 우리 그러면 다음 또 댓글 남겨주신 분을 보내, 어, 읽어드릴게요. 마침 또 그 제일 친한 친구분과 예, 다투셨다고 하셨는데, 어, 뭐야? 어! 어스! 안 돼! 어, 왜 이렇게 세게 붙었어? 어우, 잠깐만요.
자, 어스는 소중하니까 우리 U자가 떨어졌습니다. 예. 아, 안 그래, 안 그래도 그 두 글자밖에 없는데 한 글자 떨어지면은 확 비어요. 네, 저희 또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직접 풍선 다 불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 소중하게 다뤄야겠죠? 자, 우리 누구였죠? 세니님! 네, 개자리 힘내세요. <laughs> 자, 어, 많은 분들이 즐거워해주고 계시네요. 어스, 와, 이거 잘, 잘 나오고 있네. 어, 이천이십 어스. 어, 어스가 좀 삐뚤어졌는데 괜찮겠죠? 음. 자, 우리 다음 만나볼게요. 역시 혼자보단 둘이 낫죠? 네. 그리고 우리 다음 분도 만나볼게요. 음. 우리 마이식님께서 실수인 척 협곡 보여줘요 하는데, 예. 협곡은 아직 주-, 준비가 한 일 퍼센트 부족해요. 예, 구십구 퍼센트 완성됐는데 <laughs> 일 퍼센트가 부족합니다. 자, 그리고 천칭자리이시네요. 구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가 천칭자리인데, 어, 안정적인 거처와 가족관계 등이 완성되는 해라고 해요. 어, 좀 의미심장합니다. 지금의 좀 보내주신 사연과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은데, 아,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일단은 이거 왜 이 이야기 먼저 마저 해볼게요. 혹시 올해 건물주가, 건물주가 되셔가지고, 예, 모르겠네요. 아무튼 오, 애정운이 있대요. 우리 또 텍스미니, 음, 조금 더 노력을 해보시면 어떤 좋은 만남을, 또 만남이 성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, 예, 좀 희망적인 또 생각이 듭니다. 야, 지금 시청자가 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. 야, 지금 삼천 명이 지금 제 그 브이앱을 봐주고 계시는데, 야, 아, 지금 많은 분들이 왜 이거 머리띠 꼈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, 계세요. 이게 지금 올해가 이천이십 년이 쥐띠의 해잖아요. 그래서, 어, 저도 쥐띠거든요. 그래서 G, G예요. 예, G입니다. <laughs> 자, 이분 닉네임이 굉장히 유쾌합니다. 왜요, 왜요, 왜요? 어? 어스 맞아. 어, 유, 유, 유. 맞네. 오! 아, 지금 뒤에 보시면 이 굉장히 강력 그 접착. 어, 이 손도 안 떨어져. 보이세요? 이렇게? 테이프를 붙였는데 왜 이렇게 여기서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.
자, 이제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. 아, 이천이십 스 될 뻔했네요. 스. 이천이십 스. 자, 다음, 우리 다음 댓글 남겨주신 분 만나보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는 좋은 인연을 얻을 수 있음. 오. 자, <laughs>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, 예, 하반기에는 좋은 남자친구분도 나, 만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다음 문자 만나볼게요. 문자가 아니죠. <clears throat> 저 자꾸 숲디랑 헷갈려가지고 다음 댓글 만나볼게요. 그 전에 우리 실시간 댓글 만나보겠습니다. 야, 지금 삼천사백육십팔 명, 예, 함께하고 계시는데요. 다 와이엔 어스님께서 헐, 전갈자리인데 연애! 아, 우리 연애하실 수 있길 바라고, 민서님께서 여기 음숲 아니에요. 네, 저도 알고요. 물 좀 마시셈. 하트 백만 고. 오빠 귀여워요. 라이브 불러주세요. 아, 제가 오늘 또 그 축가를 갔다 왔어요. 오늘 저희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음악의 숲 함께 해주셨던 도롱뇽 피디님께서 오늘 결혼을 하셔가지고, 어, 브이앱을 하기 전에 결혼식장에 다녀와서 축가를 부르고 왔는데, 아, 또 기가 막히게 부르고 왔습니다. 아, 근데 굉장히, 예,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두 분 행복한 결혼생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계속해서 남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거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조금 더 본인의 어떤 마음에 귀를 기울이려고, 어, 더 의식하고 노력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우리 운세처럼 자신의 중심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약간 점쟁이 같기도 하고요. 약간 타로 카페 같은 느낌도 좀 들고. 자, 마지막이네요. 아, 마지막이 아니군요. 예. 다음 또 댓글 만나볼게요. 그러니까 자신감을 더 가지시고, 음, 더 하고 계신 일에 더 열심히 해주시면, 어, 말씀하셨던 좋은 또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분명히 잘 이루어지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우리 말씀드리는 순간, 이야, 하트가 백만! 백만이 넘었어요. 백사십육, 아, 백만, 아니, 그, 이거 아니지. 백사만 육천오백사십사 개. 예.
이야, 지금 보고 계신 분은 삼천구백 명인데 <laughs> 사천 명인데 백만이 하트가, 야, 지금 제 얘기 안 듣고 계속 버튼 누르고 계신 분들 <laughs> 계신 것 같은데, 아무튼 그 사랑, 예, 보내주신 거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지금 브이앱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벌써 백만을 찍다, 찍는다고 하니까 많은 사랑을 받고 계셔서, 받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물고기 자리세요. 물고기 자리. 이월 십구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입니다. 팀의 리더가 되어 다양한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라고 나와 있고요. 막연한 소망으로 간직했던 일들이 실현될 수 있는 해. 예, 어떤 또 소망을 갖고 계신지 모르겠지만, 어, 덜 아프고 더 예쁜 추억, 또 그 외에 많은 소망들, 어, 실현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좋은 친구나 파트너를 만날 수 있어 함께 협력하고 공유하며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해라고 합니다. 지금 또 우리 물고기 자리도 좋은 운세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, 네, 올해의 그 별자리 뭐 한 단어 그 키워드로 좀 요약을 하자면 협력인 것 같아요. 우리 또 어스가 정승환 연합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좀 협력하고 우리 주변 사람들과 친구들, 가족들, 또 회사 동료들과 좀 협력을 하면 우리 모두에게, 모든 별자리 분들에게 좋은 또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싱싱파이어님은 모쪼록 다른 것보다도 건강을 좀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일도 열심히 하시면서 또 뭐 여러 가지 또 해야 할 일들이 많으실 텐데 몸과 마음 좀 모쪼록 건강하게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또 좋은 이야기들이 또 이렇게 있었는데, 음, 예, 아무튼 일과 육아를 또 병행하시는 시간 동안 행복한 일이 더 많으셨으면 좋겠네요. 또 아프지 마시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댓글 남겨주신 분들 가운데 우리 열두 별자리를 이렇게 쭉 만나봤어요. 사실 뭐 모두에게 힘든 일도 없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지만 또 그러기는 어렵잖아요. 근데 올해는 예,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서는 좋은 이야기들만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예, 좋은 운세들 이렇게 다 쭈르륵 읽어봤습니다. 그래서 뭐야, 왜 다 좋은 일밖에 없어 라고 <laughs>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우리끼리 아, 올해는 좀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다, 조금 막연한 희망일지라도 같이 좀 희망을 해보자 라는 의미로 읽어드린 거니까 다들 좀 그런 긍정적인 마음 갖고 오늘 하루 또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댓글과 별자리 또 운세 읽어드렸으니까 예, 우리 못다한 여러분들과의 소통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, 이거 어떻게 세우는 거 있지 않았어요? 아, 세우지 말아요? 알았어요.
참. <laughs> 몰랑님께서 여기서 그냥 식사해요. 아, 먹방 찍을까요? 파스타. <laughs> 아니에요. 어, 먹방 바라시는 분들 많으시네요. 예, 어, 지금 사실 저 지금 배가 좀 고, 고픈데, 음, 먹방은 우리 지금 브이라이브 이제 시작이니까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보다 재주가 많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먹방도 있고 뭐 에이에스엠알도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 아이템을 던져주시면 저희가 그걸 다 그 의견 수렴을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니까 한번 지금 당장 오늘 이 자리에서는 못 해드릴지라도 뭔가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 남겨주세요. 그냥 보기만 할게요. <laughs> 자, 일 일 일 방송 하셨고요. 또 뭐가 있을까요? 운동에 구체적으로 계획은 세우셨나요? 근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면 사람이 더 힘들어져요. 왜냐면은 구체적인 계획을 하면서 내가 그걸 했다라는 그것도 좀 착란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막연한 <laughs> 계획만 세우고 있습니다. 참 말은 잘해. 예, 그렇죠. 야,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하트가 백삼십사만을 돌파를 했습니다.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사백, 아, 사백, 사천, 사천육백만 명 정도 지금 시청하고 <laughs> 계시고요. 음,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대부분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말이 좀 빨랐죠. 사실 그 저희 개인 브이라이브 채널 첫 오픈 기념 감사 또 인사여가지고 저도 긴장이 돼가지고 말이 좀 빨랐어요. 죄송합니다. 지금부터 좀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. 자, 또 뭐가 있을까요? 펭수 성대모사 해줘요. 희열 사장님과 스파링. 예. 뭐 예전에 뭐 지난 일이니까 얘기해도 되겠죠? 예전에 놀면 뭐하니 그 촬영할 때 스파링을 했어요. 직접 저 체육관에 오셔가지고 스파링을 했는데 방송이 안 나갔더라고요. <laughs> 굉장히 스파링을 하면서 아 진짜 한약을 지어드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굉장히 체력이 안 좋으시더라고요. 그리고 파스타 아직 안 왔어요. 왔어요. 지금 와서 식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파스타는 식어도 맛있는 거 아시죠? 펭수 성대모사 뭐 이런 거 많이 얘기하시네요. 가디건 너무 잘 어울려요. 가나. 어, 또 축가 한 소절. 아, 오늘 축가 뭐 불렀냐면 그 김동률 선배님의 감사를 불렀어요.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. 네, 이런 노래 불렀고, 사장님 막 맞던데 이렇게. <laughs> 네, 맞아요. 제가 운동이니까 스포츠니까 열심히 또, 어, 임했죠. 펭수 성대모사. 아, 저 지금 솔직히 말하면은 집에서 자기 전에 좀 연습하고 있거든요. 저의 그 요즘에 하루의 낙이 자기 전에 펭수 동영상 보기. 근데 그 저보다 더 펭수를 좋아하시는 그 분들이 편집 영상을 올리셨어요. 뭐 펭수 울보 펭수 모음, 펭수 버럭 모음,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도 이게 자기 전에 보면서 아, 너무 치명적이다 하면서 잠이 드는 게 저희 하루의 낙인데, 뭐 펭수의 말버릇 중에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밥 먹었어요 했을 때 밥 먹었어요. 보통 끄듬을 내리잖아요. 밥 먹었어요? 이렇게 끄듬을 올리고, 그리고 말끝에 이거라는 말을 많이 붙이고 일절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. 일절 안녕하세요! 뭐 이런 거 하는데, 예. 더 연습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무튼 이렇게 지금 또 많은 분들이, 예, 댓글도 남겨주고 계시고, 음, 감사합니다. 펭수 성대모사는 제가 한번 진짜 진지하게, 어, 연구를 좀 해볼게요. 진짜 귀여워요, 펭수. 음. 기승전 펭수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<laughs> 아무튼 예, 오늘 많은 분들의 어떤 새해 소망과 또 해당 별자리 운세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려봤는데, 다시 한번, 어, 올 한 해 그 오늘 읽어드렸던 별자리의 운세들처럼 좋은 기운 가득한 또 그 이윤을, 그 기운을 잘, 어, 이용을 해서 행복한 일들이 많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. 오늘 협력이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 저와 여러분들의 협력으로 인해서 우리 서로가 좀 행복할 수 있는 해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곧 설이잖아요. 예, 설날 다들 잘 보내시고, 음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어, 소화도 잘 시키시고, 어, 용돈도 많이 받으시고, 그리고 뭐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저와 좀 더 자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음악의 숲 <laughs> 네, 농담이고요. 어, 또 명절 사랑하는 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. 앞으로 정승환의 브이라이브 많은 관심과 또 사랑과 애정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펭수!
어, 꺼졌어. 어떡하지? 어, 근데